저는 남들보다 취업도 결혼도 늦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알바를 했을 때에도 저보다 어린애들이 늙은 취급을 합니다. 정말 열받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서글픕니다. 어쩌면 좋을까요? 세월을 되돌릴 수도 없고.
그래서 여러분 아주 어렸을 때, 그러니까 막 대학 막 들어가고 그러면은 괜히 나이 많은 척하고 막 생일도 올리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그게 넘어가면 그다음부터 줄이려고 애를 쓰죠. 그래서 29을 안 넘으려고 그러고 39을 안 넘으려고 그러고, 그러더니 나중에 이제 막 음력을 갖다 대고 막 이제 막 되죠.
네. 맞아요.
우리 동문 중에 할아버지 무지하게 많아요.
음,
근데 저보고 저보고 이제 아직도 그냥 팽팽하네, 젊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운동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잘 먹고 사는 것도 아니고, 저 옆에서 밥 먹는 거 보면 놀랄 거래요. 그렇게 먹는데 그러면 어떻게 유지하느냐?
음,
저는 아침에 눈을 뜨면서 기도를 해요. 뭐냐? 길게 하는 거 아니에요? 한번 해보세요.
음,
오늘도 살아있게 해줘서 참 고맙습니다.
음,
둘째, 나는 오늘도 웃고 즐겁고 건강하게 재미나게 살겠습니다.
음,
셋째, 나는 오늘도 남을 기쁘게 하고 세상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게 살겠습니다.
음,
자기에게 자꾸 최면을 거세요. 너는 잘났어.
음,
너는 건강해. 너는 뭐고 할 수 있어. 너는 사랑받을 거야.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이렇게 사인해 줄 때 젊은이들 오면은 그래요. 천하를 흔드소서. 천하를 흔드소서. 그러면은요, 그걸 받은 사람이 변하기 시작해요.
어,
그래? 내가 한번 흔들어 봐?
음,
흔들어 봐야죠. 사람으로 태어나서 뭔가 흔적을 남겨야 할 거 아니에요. 흔적을.
음,
근데 흔적을 남기는 게 학력이나 나이나 집안이나 인물이나 그거 가지고 돼요?
음. 아무 상관없는 거죠.
세상이 그렇게 어리숙해?
네. 그렇죠.
아니거든요.
음.